안녕하세요. 김신조입니다. 자, 요즘 시바이누가 조용한 듯 하면서 굵직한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더라고요. 같이 한번 살펴보자고요. 먼저 숫자부터 보겠습니다. 시바이누 토큰 거래량이 무려 4.8조까지 올라갔는데 이건 최근 들어서 가장 강한 수급이 몰렸다는 뜻이고요. 같은 시간 동안 시세도 12% 이상 상승하면서 가격도 탄력 있게 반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한 반등으로 끝날 흐름이 아니에요. 단기적으로 쭉 올랐다가 다시 빠지는 반짝 상승이 아니라 200일 이동평균선, 즉 중장기 추세선까지 뚫고 올라갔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게 뭘 말하냐면 시장이 이제 시바이누를 단기 테마가 아니라 다시 중장기 관점으로 보기 시작했다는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눈여겨볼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on-chain 데이터, 블록체인 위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거래 흐름인데요. 여기서 꽤 의미 있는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최근 며칠 사이에 고래 지갑들에서 수조 단위 시바이누가 대거 이동하는 transaction이 여러 번 발생을 했고, 이런 움직임과 함께 on-chain 활동량 자체가 600% 이상 급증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단순히 개인 투자자들이 사고 파는 수준을 넘어서 시장에서 큰 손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거래소에 남아있는 시바이누의 잔고, 그러니까 시장에 실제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이 2023년 이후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다고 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인데요. 투자자들이 지금 이거 팔지 말고 들고 들어가자는 판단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시장에 풀린 코인은 줄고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들은 늘어나고 있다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시바이누 팀이 발표한 내용 중에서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AI 기술을 시바이누 생태계에 본격적으로 통합하겠다고 공식 선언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말만 우리도 AI 할 거예요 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시바이누의 리드 개발자가 36페이지에 달하는 white paper를 통해 AI와 시바이누의 통합 전략을 구체적으로 문서화해서 공개했거든요. 이 white paper 안에는 단순한 기술 설명을 넘어서 AI를 활용한 탈중앙화 거버넌스 구조, 생태계 운영 방식, 그리고 시바이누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진화할지를 꽤나 상세하게 담고 있습니다. 심지어 시바이누의 마케팅 책임자인 루시도 트위터에서 AI는 영화, 예술, 스토리텔링처럼 나의 중심 관심사다. 시바이누 시티는 AI 기반의 유토피아다. 이런 말까지 하면서 직접적으로 비전을 드러냈습니다. 또 하나 정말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 있어요. 바로 시바이누의 토큰 소각량. 이게 최근 들어 말도 안 되게 폭발적으로 늘어났다는 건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 시바이누 개발팀이 AI 관련 백서를 발표한 이후에 시바이누를 소각하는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졌습니다. 실제로 하루에도 580만 개가 넘는 시바이누가 소각이 됐고, 그 주 전체로 보면 2,900만 개 이상이 영구히 사라졌어요. 근데 더 놀라운 건 이 수치의 비율입니다. 일부 on-chain 분석에 따르면 소각률이 무려 3600%, 많게는 41,000%까지 폭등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불이 붙은 거죠. 코인이 불타고 있다는 표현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 실제로도 엄청난 양의 시바이누가 불타 없어지는 상황인 겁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 이렇게 소각이 많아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답은 간단하죠. 공급이 줄어들면 남아있는 코인의 희소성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희소성이 올라가면 어떻게 되죠? 그만큼 코인의 가치에 대한 기대도 높아지게 되죠. 특히 이런 구조는 시장 참여자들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포인트예요. 이대로면 가격 더 오를 수도 있겠는데? 이런 심리가 퍼지기 시작하면 수급 흐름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매매 전략을 가져가면 될까요? 오르겠네 하고 막연하게 기다릴 게 아니라 구체적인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지금 시바이누가 200일 이동평균선을 뚫고 올라가면서 중장기 추세 전환 가능성이 높아진 건 맞지만 단기적으로는 현재 3%대 하락을 보이고 있잖아요. 이 하락이 오히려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가격이 0.0242원인 걸 감안할 때 그냥 편하게 소수점은 빼겠습니다. 2원이라는 심리적 지지선 부근까지 조정을 기다렸다가 1차로 진입하는 걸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195원 부근까지 추가 하락한다면 이건 더 매력적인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어요. 200일 이동평균선 지지 여부를 확인하는 과정이기도 하고요. 만약 시장 전반의 조정이나 예상치 못한 악재로 인해서 185원 이하로 가격이 더 떨어진다. 그렇다면 이건 강력한 추가 매수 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구간은 과거에도 중요한 지지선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분할 매수 원칙입니다. 한 번에 모든 자금을 다 넣기보다 이렇게 설정한 가격대별로 두세 번에 나누어 매수해서 평균 단가를 관리하는 게 중요하죠. 자, 1차 목표가는 매수가 대비 5%에서 10% 상승 지점입니다. 2원대에 진입했다면 이 1원에서 이 2원 구간에서 일부 물량 익절을 고려해 보시고 이후 시바이누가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간다면 2차 목표가는 이전 고점인 이 5원을 뚫고 올라가 주는지 주시하시면서 매도 시점을 판단하시면 됩니다. AI 통합이나 소각 효과가 본격화되면 새로운 상승 파동을 기대할 수 있으니 너무 일찍 모든 물량을 다 팔기보다는 일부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계속 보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만약 반대로 떨어질 경우 1, 9원을 깨고 계속 아래로 내려간다면 단기적으로 손절하시고 다음 타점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지금 시바이누는 분명 기회가 왔어요. 관심 가지고 대응하시는 분들만이 지금처럼 기회가 왔을 때 웃을 수 있는 결과를 만들 수 있겠죠. 하지만 누군가는 기회다 하고 바로 올라타는데 누군가는 또 에이 설마 하다가 또 놓치고 결국 나중에 뒤늦게 진입해서 꼭대기에서 물리곤 합니다. 저도 그랬어요. 과거에 얼마나 많은 기회를 그렇게 의심하다가 놓쳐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 문제는 타점이다. 종목도 종목이지만 정확한 진입 타점, 정확한 익절 타점, 정확한 손절 타점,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잡을 수 있으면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 체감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사람의 감으로는 정말 어렵다는 거죠. 그런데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해 진입 타점을 잡고 승률을 끌어올릴 수 있었습니다. 바로 AI 매매 프로그램이에요. 이 프로그램은 업비트와 연동되어서 이평선, 볼린저 밴드 등 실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서 신호를 드리는데요. 자, 말씀만 드리는 것보다 직접 보시는 게 이해가 빠르시겠죠? 자, 종목은 드리프트 7월 21일 오전 9시 12분에 708원 진입가 나와 있죠. 이 타이밍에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같은 날 오후 12시 49분에 매도가 859원으로 21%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자, 종목은 스페이스 아이디고 7월 20일 오후 7시 27분에 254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21일 오후 1시 15분에 281원 수익률 10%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다음은 무브먼트입니다. 7월 20일 오후 12시 38분에 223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고 다음 날인 7월 21일 오후 6시 31분에 263원 수익률 18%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종목은 애니메코인 7월 21일 오전 9시 6분에 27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고 같은 날 오후 4시 30분에 30원에서 매도 신호가 나와줬고 10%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타점이 감지되면 그 순간 텔레그램으로 신호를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진입 가능하다. 이제 슬슬 익절 구간이다. 이런 식으로요. 그동안 저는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 한 달 동안 70% 정도 수익을 가져갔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매매를 하고 있어요. 물론 100% 완벽하게 수익만을 보여준다 이런 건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1억 천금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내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매할 수 있게 됐다는 것. 이 부분이 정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많은 분들이 한 번에 큰 수익을 내고 싶어 하시죠. 그 마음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한 번에 큰 수익을 내는 전략은 그만큼 큰 리스크와 긴 시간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방법은 매일 3%, 5%씩 수익을 쌓아가면서 리스크는 최소화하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하루에 5% 수익 받다 이 얘기 들으면 어떤 생각 드시나요? 얼마 안 된다고 생각 드시죠? 정말 그럴까요? 1,000만 원을 가지고 하루에 5%씩 15일 동안 수익을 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얼마가 될까요? 놀라지 마세요. 총 수익금은 1,078만 원, 원금 포함 2,078만 원이 됩니다. 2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4,157만 원, 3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6,236만 원입니다. 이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조금씩 수익을 쌓아갔을 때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입니다. 중요한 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 그 타이밍을 제대로 잡는 것이거든요. 이 AI 프로그램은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데 기준을 세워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AI 프로그램의 매매 신호를 받을 수 있는 텔레그램방 링크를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 010-2296-1359 이 번호에 문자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시면 텔레그램 링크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으로 드릴 수도 있지만 해킹 프로그램 깔려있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프로그램으로 드리면 직접 세팅하고 번거로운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어서 간단하게 신호만 보실 수 있는 방 링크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 이거 언제 텔레그램 들어가서 타점 일일이 찾아보고 있어 귀찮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죠? 여러분 요즘 스마트워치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스마트워치에 타점 나올 때마다 알람 오게 세팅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스마트워치가 없다 하시는 분들 저 한번 만나러 오세요. 그럼 제가 스마트워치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래도 내가 프로그램으로 직접 받아서 세팅해서 사용해보고 싶어, 이런 분들 계시면 그런 분들도 저 한번 만나러 오세요. 프로그램 설치해드리고 세팅도 같이 해드리겠습니다. 문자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세요. 금전 요구 절대 없으니까요. 편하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 많은 분들께서 활용하셔서 수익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투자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으로 가득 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